자, 일봉입니다. 지금 현재 추세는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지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천주 힌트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테슬라가 희토류 대체품으로 페라이트를 좀 사용한다 라고 한번 얘기를 해서 부각을 받고 급등세를 보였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두 번째로 샹그릴라 대화가 오늘 좀 개막을 하면서 미중 갈등이 좀 충돌이 전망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으로써 미중 갈등이 좀 격화될수록 이 종목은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을 좀 오픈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들의 흐름 어, 파악해보고 그 전에 종목 상담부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입니다. 자, 오늘 일봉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는 어, 사월 십일일 날 어, 구만 이천오백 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다만 어, 빠지면서 반등 주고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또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빠지면서 횡보하다가 추가 하락 보이고 횡보하고 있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자 기사입니다. 어, 주가가 급등했던 금양 공매도 주의하세요 라는 그런 내용이고, 지금 실적 대비 기업 가치가 너무 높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좀 이탈하면서 그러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어요. 다만 어, 보유하고 있으시거나 신규 종목을 좀 접근하려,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등의 기회를 한 번씩 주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고 물을 추가 매수를 확 탄 다음에 빠져나올 수 있는 전략을 가져볼 수가 있겠죠. 다만 그 타점을 어딘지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배너로 번호로 연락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전에 나갔던 추천주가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날 수요일 날 어, 추천주로 마음 에이아이가 나갔고요. 코드명 삼칠칠사팔공이고 어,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 어, 다섯 시 삼십오 분 오십일 분에 일 초에 이 영상을 좀 제작해 드렸고요. 이거 상승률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자, 마음 에이아이입니다. 어, 다음 날인, 어, 유월 일일 날, 어, 칠 퍼센트 정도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시가가, 어, 이만 팔천칠백 원에 시작을 해서 백 원까지 밀렸기 때문에 육백 원 떨어졌을 때 손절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기다렸다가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사 퍼센트든 수익을 챙긴 사람도 있을 것이고, 쭉 기다려서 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긴 사람도 있겠죠. 저희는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드려서 매수가랑 매도가 타점을 잘 모르신 분들은 그릇만큼 챙겼기 때문에 타점을 알아서 나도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있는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세세하게 수익 실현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무료 유튜브 추천주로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핀텔이나 에스피지, 그리고 마음 에이아이, 사명, 코난테크놀로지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 토탈만 해도 한 백 퍼센트 정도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도움이 필요하거나 왕초 보거나 주식한 지 얼마 안 됐다, 나는 맨날 손실만 본다, 내가 사면 올-, 내가 팔면은 이상하게 올라가고 내가 사면은 이상하게 떨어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날 추천주로 또 에스피지를 추천드렸습니다. 코드명 공오팔 육일공구 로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 역시 다섯 시 이십이 분 삼십칠 초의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자, 이것 또한 상승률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자, 일봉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날 추천해서 유월 이일 날 오늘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예, 오른쪽은 분봉 일 분봉이에요. 장 초반부터 후반까지, 어, 점점 점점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고점을 형성했고요. 이건 역시 저희도 플러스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건 역시 매수가랑 매도가를 모르시면은 뭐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짧게 나왔을 것이고, 저희는 미리, 어, 삼십일 일부터 매집을 해서, 어, 이렇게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다, 예, 그러신 분들, 나도 좀 참여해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싶다, 예, 그러신 분들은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니까 연락 주세요. 용기, 작은 용기 하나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추천주를 들고 왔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 종목을 들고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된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어, 지속적으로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금양처럼 보유 종목 상담이나 당일 급등주 원하시는 그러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누-, 지금 다 물려 있어서 지금 추천주를 드려 주셔도 사질 못해요. 그러신 분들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추가 매수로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을 것이고, 지속적으로 빠지는 종목은 자를 건 잘라서 상계 처리로 도움드릴 수도 있을 것이고, 연락 주시면은 종목에 따라서 상담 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유월 이일 금요일 오늘 추천주는 삼화전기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공공구 사칠공이고요. 페라이트 관련주입니다. 자, 오늘 일단 이, 어, 삼화전기에 대해서 모멘텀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오늘 시장부터, 이번 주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코스피이고 오른쪽은 코스닥입니다. 자, 일주일 동안 코스피는 플러스 일 점 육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일주일 동안 어, 플러스 이 점 구육 퍼센트까지 고가를 형성했고, 종가는 오늘 플러스 이 점 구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로 오름세를 보였고, 어, 여러분들, 어, 지수가 좋은데도 나는 좀 수익이 안 난다, 나는 지수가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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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내 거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갈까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 위에 상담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테마별로 어떤 상승 흐름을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 부품이나 오전, 왼쪽은 오전이고 오른쪽은 오후입니다. 어, 오전부터 전기차 부품이나 가상화폐, 그리고, 어, 태양광이라든지 오후장에는 풍력, 에너지 쪽이라든지 전기차 바퀴 달린 쪽, 그리고 의료기기, 그리고 로봇, 그리고, 어, 자동차 부품이나 이차 전지, 이렇게 좀 오름세를 보였고요. 전고체 관련주들도 이수화학, 이수화학 스페셜이 오름세를 장 초반부터 보여서 전고체 관련주들도 한농화성이라든지, 어, 이수화학이라든지 이수스페셜이라든지 어, 그룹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레몬이라든지 석경이도 소폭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부채 한도가 협상이 하원이 전체가 좀 통과가 되면서 이제 상원만 표결이 오늘 발표가 될 것 같은데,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비트코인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상화폐가 오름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일전에 부채 한도가 협상이 되면은 에너지 관련주가 오름세를 보여서 이번에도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쪽도 수급이 단기적으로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 같고, 그리고 오월달 판매량이, 어, 소식이 좀 호재로 좀 들리면서, 그러면서 전기차 부품이라든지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그런 쪽 장비라든지 그런 쪽이 수급이 다, 어, 유입이 됐습니다. 오후장에는 리튬이라든지 니켈 같이 덩달아서 올라가는 흐름이었고, 화장품은, 어, 이 분기 실적 또한 기대가 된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떤 모멘텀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죠. 자, 삼월 초에 어, 테슬라가 진행한 투자자의 날에서 어, 차세대 전기차 모터 부품으로 기존에 쓰고 있던 희토류 대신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대신에 페라이트를 사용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고요. 이걸 사용함으로써 페라이트 관련주들은 매출 상승으로 이끌 수가 있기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겠죠. 그 대안이 될 것이라는 미국 현지 언론 보도가 쏟아지면서 페라이트 원료나 관련된 사업을 하는 국내 기업에서 투심이 좀 개선이 됐다. 그리고 박철환 이제 자동차 학과 교수가 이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테슬라의 발표는 구체적 계획이라기보다는 지향점을 제시한 것에 좀 불과하다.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는 전기 모터만으로 테슬라가 바라는 성능을 가진 모터가 탄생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어, 지켜봐야 되고 두고 봐야 된다라는 식으로 홀딩의 의견을 좀 드렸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삼화중, 이거 오늘자 기사입니다. 삼화전기 주가가 좀 꿈틀꿈틀하고 있다. 앞으로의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액이 실적이 좀 호전될 것 같다라는 그런 타이틀이에요. 자, 삼화전기는, 어, 콘덴서의 제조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특징성으로, 어, 저액 콘덴서라든지 전기 이중층 콘덴서라든지 이런 콘덴서들을 개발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드리브 콘덴서도, 어, 판매를, 제품을 제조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 실전 호전이 기대감이 주가가 끌어올렸다라고 분석을 지금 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기술적 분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입니다. 지금 현재 추세는 이탈 없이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 터지고 나서 추가적으로 급등세를 보이고 나서 쭉 눌리고 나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고, 다만 고점은 낮아지고 있지만은, 어, 저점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어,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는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부근 저항대가 강한 저항 라인 때문에, 어, 이쪽만 오면 매수, 매도를 하겠다는 그런 강한 저항 라인 때문에 어, 지금 돌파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어, 빠질 때마다 누군가가 세력이 좀 받쳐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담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아주 자세하게 매수부터 매도, 수익 실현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몰빵을 하기보다는 비중을 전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중을 좀 나눠서 분할로 접근해야 수익이 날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노려야 되기 때문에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 도움 부담 없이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인데 망설일 필요 없어요. 네, 무조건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문자 이벤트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어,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크게 갈 종목들 삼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갈 종목들 어, 삼십 명에 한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어, 좋은 종목 어, 받아보셔서 수익으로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여러분들도 수익 맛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락 주시고요. 어, 웬만하면은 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 어려움을 호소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는 삼화전기였고요. 코드명 공공구 사칠공이었습니다. 자, 끝까지 신청하신 분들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